Hi guys! <laughs> 안녕하세요, 렘입니다. 이번에는 감성 랜턴이라고 불리는 이 친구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한때 아주 많은 분들한테 인기를 끌었었고 지금도 물론 아주 인기가 있는 요 아이템이죠. 이 제품은 페트로막스 스톰 랜턴이고요. 이 제품은 퓨어핸드 허리케인 랜턴입니다. 허리케인? 잠시 여담이지만 이 퓨어핸드 랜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판매가가 약 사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이 페트로막스 랜턴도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가격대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요. 희한하고 좀 신기한 게 요즘은 이 랜턴이, 페트로막스 이 랜턴이 단종됐거든요. 근데 지금 중고가가 십만 원 이상의 형성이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외국에서는 더더욱 구하기 힘든 제품이 됐고요. 어, 좀 저는 그 사실을 알고 좀 신기하더라고요. 아니, 어, 얘가? 이런 느낌? 아니, 네가? 왜? 왜냐면 저는 사실 이 두 개의 랜턴을 잘 사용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중고 가격이 지금 프리미엄이 붙었다는 사실을 듣고 어, 조금 신기했습니다. 아무튼 이 랜턴은 저는 한참 전부터 갖고 있던 랜턴이고 사실 그렇게 사용을 안 했어요. 왜냐면 이 랜턴은 그렇게 밝지 않은 랜턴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두 개의 랜턴의 크기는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페트로막스보다 퓨어핸드가 크기가 좀 더 크죠. 크기는 페트로막스가 높이 약 이십일 센티미터, 퓨어핸드가 높이 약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무게는 페트로막스 사백육십 그램, 연료 탱크 용량 백오십 밀리리터, 퓨어핸드는 무게 오백이십 그램, 연료 탱크 용량 삼백사십 밀리리터입니다. 두 개의 랜턴 모두 제조국은 독일입니다. 연료는 파라핀 오일을 사용합니다. 캠핑 랜턴에 주로 사용하는 연료는 이소가스, 화이트 가솔린, 그리고 파라핀 오일이 있는데요. 이 랜턴에 사용하는 파라핀 오일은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만만하고 네, 가장 사용을 안 하는 연료이기도 합니다. 등유와 휘발유를 사용 가능하다고 하지만요, 전 좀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추천하는 연료는 파라핀 오일입니다. 우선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페트로막스 이 친구에 심지가 있어서 이 친구로 알려드리도록 하죠. 먼저 연료를 채워줘야 합니다. 연료를 이렇게 여기 뚜껑을 돌려서 열고 난 후 파라핀 오일을 넣어주면 됩니다. 파라핀 오일을 넣어줄 때 주의할 점은 너무 가득 넣지 마시고 적당한 높이까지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삼십 분 정도 파라핀 오일이 심지에 충분히 흡수될 때까지 기다리는 걸 추천을 하는데요. 그걸 언제 기다려요? <laughs> 그럴 때는 이렇게 파라핀 오일을 심지에 약간 부어주고 사용하면 됩니다. 약간의 꼼수라고 해야 하겠죠. 아무튼 꼼수 전으로 돌아가서 연료를 넣고 삼십 분이 지났으면 이렇게 랜턴 유리를 들어 올리고 이 아래에 심지에 직접 불을 붙여주면 됩니다. 랜턴 유리를 들어 올릴 때는 이렇게 아래로 누르면 랜턴 유리가 올라가고요. 이렇게 옆으로 걸어주면 그 상태로 고정이 되게 됩니다. 이 밑으로 불을 붙여주고 그리고 이렇게 다시 랜턴 유리를 내리면 완료. 이렇게 이거를 내린 다음에 적당히 심지의 높이를 조절한 다음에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됩니다. 불을 끌 때는 그냥 심지를 끝까지 내려주면 불이 이렇게 꺼지죠. 아주 간단하죠? 네. 그럼 다음으로는 이 심지가 짧아지거나 했을 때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심지는 영구 사용 가능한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사용을 하면 교체를 해줘야 하죠. 가끔 심지가 너무 짧아지면 그을음이 생기거나 사용을 할 때 불이 점점 작아져서 꺼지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이 심지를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심지는 이런 모양으로 생겼고요. 가격은 아주 저렴해서 택배비 아까우니까 한번 살 때 여러 개 사두는 게 좋겠죠. 네, 심지를 교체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랜턴 제일 윗부분을 들어 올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랜턴 유리가 옆으로 제껴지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쪽을 보면 이렇게 심지가 올라오는 부분이 보이게 되죠. 이 뚜껑을 돌려서 열면 이렇게 심지 부분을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좀 짧아졌네요. 어서 심지 사서 교체해야겠습니다. 퓨어핸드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 안쪽으로 심지를 넣어서 돌려주면 심지가 물려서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 있는 홈에 그대로 맞춰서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역순으로 그냥 조립해주면 끝납니다. 다시 들어 올려서 꼽아준 다음에 이렇게. 네, 역시 간단하죠. 그럼 뭐가 좋고 뭐가 불편할까요? 먼저 가장 좋은 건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렇게 밝은 불빛은 아니지만 캠핑을 가서 이 랜턴을 켜두면 은은하고 아른아른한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감성 랜턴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바로 그 이유죠. 다음으로 연료가 아주 저렴합니다. 파라핀 오일 이게 한 통 육천 원인가요? 이 한 통이면 아주 한참 사용할 수가 있죠. 그리고 랜턴 관리를 크게 해줄 게 없습니다. 그냥 쓰면 돼요. 화이트 가솔린이나 이소가스 랜턴들보다 관리를 거의 안 해줘도 되고 랜턴을 소위 말해서 모시고 캠핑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막 굴려도 돼요. 그리고 아주 아주 조용합니다. 그럼 뭐가 불편할까요? 파라핀 오일이라는 연료를 이 랜턴 때문에 따로 챙겨야 됩니다. 캠핑을 하다 보면 이소가스나 화이트 가솔린은 랜턴뿐만 아니라 뭐 스토브라든가 다른 제품들에 같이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파라핀 오일은 이 랜턴 말고 사실 딱히 쓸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랜턴을 그렇게 자주 사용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 랜턴을 사용하고 연료를 항상 비워줘야 됩니다. 사실 다른 연료를 사용하는 랜턴들도 사용 후에는 연료를 빼줘야 하는 게 맞지만 사실 그냥 사용하면서 그냥 두곤 하죠. 근데 이 친구들은 연료를 안 빼주면 이동하면서 거의 대부분 흐르더라고요. 제가 이 랜턴들을 몇 번 쓰질 않았는데 쓸 때마다 캠핑을 다녀와서 파라핀 오일 때문에 아주 머리가 아팠었죠. <laughs> 지금까지 퓨어핸드 허리케인 랜턴 그리고 페트로막스 스톰 랜턴 이 두 개의 랜턴을 살펴봤습니다. 이 랜턴들은 밝은 랜턴이 아니라서 메인 랜턴으로는 사용을 할 수 없는 그런 랜턴입니다. 하지만 보조 랜턴으로 사용한다면 은은한 분위기를 내주면서 아주 제대로 역할을 해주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굳이 불을 밝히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캠핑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아주 이쁜 소품으로 활용이 가능한 랜턴들입니다. 그래서 전 이 랜턴들을 자주 사용하지 않지만 아직까지 이 랜턴을 잘 가지고 있죠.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한다면 이 랜턴들은 백패킹보다는 오토캠핑에 사용하는 랜턴이 맞겠죠. 뭐 물론 무게는 가벼운 편에 속하지만 파라핀 연료도 따로 챙겨야 하고 부피도 크니까 말이죠. 분위기를 내고 싶을 때, 아날로그 감성을 느끼고 싶을 때, 은은한 분위기를 만들고 싶을 때, 그럴 때 아주 괜찮은 랜턴, 퓨어핸드 그리고 페트로막스 랜턴이었습니다. 그럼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